그래서 가짜 혼인한 사이 아니겠습니까?
네.
<laughs> 그죠?
탐탁지 않아 하시는.
지금 두 분의 표정이 역력히 다른 표정인데 2부에서는 두 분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하게 될지 궁금하거든요.
<laughs> 네네. 네네네.
이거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, 태리 씨?
1부에서는 이제 가짜 혼인을 하고 티격태격하면서 너무 재밌는 케미를 이제 발산을 했다면 2부에서는 이제 신검을 쫓는 과정에서 숨겨진 비밀들 이제 2부에서 만나볼 수 있는 너무 재밌는 그런 비밀들이 밝혀지면서 저희 사이의 관계에도 뭔가 조금 변화가 생기거든요.
예?
예, 뭔가 어쨌든 같은 뜻을 가지게 되는, 예, 그런 같은 목적을 갖게 되는, 예, 그런.
의기투합을 할 수밖에 없는 뭔가 자,
그렇죠, 그렇죠. 예, 동지가 된다?
숨겨진 비밀이 밝혀지면서 두 분의 관계도 변화가 생긴다라는. 예.
근데 그거보다 조금 더 애틋한 부분도 있고 뭔가, 예, 뭐.
좋아요, 지금. 조금만 더 여쭤보면 다 얘기해 줄 것 같아요.
<laughs> 그럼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좋은데요. 예.
<laughs>
애틋해진다까지 들어봤어요.